안녕하세요. 짱쉬운 수학의 짱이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가 일 학년 수학에서 꼭 알아야 할 일 학기 단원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가 배워야 할 내용들이 어떤 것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재미있게 우리가 앞으로 수학 공부를 하려면 선생님이 항상 강조한 거 있죠. 내가 가야 할 길을 알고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계속 지속적으로 선생님이 큰 그림을 그려가면서 그리고 하나하나 쪼개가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뭘 포인트로 두시면 돼요? 일 학년 일 학기 어떤 단원들이 있는지, 어떤 공부를 할 건지 우리가 구경 한번 해보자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 학기 대단원의 순서 크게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일 학년 일 학기에 크게 들어갈 순서 이제 몇 가지? 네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소인수 분해, 두 번째 정수와 유리수, 세 번째 문자와 식, 네 번째 좌표평면과 그래프라고 해서요. 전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느낌이 오겠지만, 그치, 어떤 수에 관련된 부분과 그 다음에 문자와 식이라는 부분과 그 다음 좌표평면과 그래프는 어떤 느낌 가지시면 되냐면, 우리가 뒷부분에 특히나 이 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함수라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 함수라는 걸 들어갑니다. 그때 여기에는 그래프를 아주 많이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함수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배워나가기 위한 그 밑작업을 좌표평면과 그래프에서 한다. 이렇게 연결시킬 거거든요. 전체적으로 수의 체계에 대해서 배우는 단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소인수분해 우리가 좀 자세히 또 한번 쫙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소인수분해가 등장을 합니다. 자, 소인수분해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 하면 요렇게 소인수분해의 뜻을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최대 공약수라는 것과 최소 공배수라는 것에 대해서 다시 배울 거예요. 우리 분명히 음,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는 초등과정에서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중학교 올라와서는 뭔가 새로운 내용일까? 아니요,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우리는 수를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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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보는 소인수 분해라는 작업을 할 거거든. 곱으로 표현하는 그 중에서도 소수라는 우리 영 점 일, 영 점 이 이런 소수 말고요. 자, 여기 있는 우리 약수라는 거 알죠? 약수가 두 개뿐인 어떤 수를 다룰 거예요. 그 수에 대해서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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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곱으로 표현하는, 예를 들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야. 자, 십이라는 수가 있어. 십이라는 수는 어떤 수와 어떤 수가 곱해진 겁니까? 라고 했을 때 물론 일 곱하기 십도 있지만은 우리는 이 곱하기 오입니다 라고 해서 약수가 두 개의 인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또 어떤 게 있을까? 십이를 보도록 할까요? 십이를 소인수분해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러면 십이를 이제는 이렇게 나타낼 거예요. 삼 곱하기 사잖아. 근데 이 사는 약수가 두 개가 아니지? 그래서 아, 사는 이를 두 번 곱한 거네. 그래서 이를 두 번 곱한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됩니다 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그냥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 별거 아니구나. 수를 곱으로 나타냈구나. 근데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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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개서 어떤 소수라는 것으로 표현을 했구나. 어떤 수들의 곱으로 잘게 잘게 쪼갤 수 있는지 그거를 나타내는 작업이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소수라는 것이 무엇이고 합성수라는 게 무엇인지 하나하나 용어를 파악할 거고요. 눈치챘겠지만 소인수분해 되게 중요해요. 왜 이렇게 강조하냐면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셨을 때는 소자를 빼고 그냥 인수분해라는 걸 또 배우거든요. 그래서 문자를 사용한 어떤 식의 그 풀이도 우리가 하나하나 잘게 잘게 쪼개서 곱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나타낼 거야. 그 근간에 우리는 소인수분해라는 것을 일 학년 때 제대로 깔고 가야지만 소자를 빼더라도 <laughs> 인수분해를 잘할 수 있거든요. 아시겠죠? 그래서 소인수분해라는 용어의 뜻, 소수인 인수 대신에 약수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소수인 약수로 분해하는 거야. 근데 이 분해하는 방법은 곱으로 분해할 거예요. 그래서 아, 수를 이렇게 잘게 잘게 쪼개 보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쪼갠 방법으로 이제는 뭘 구할 거냐 하면 최대 공약수를 구할 거구나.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쪼갠 방법으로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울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물론 초등학교 때 배웠던 그 과정으로 푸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근데 추가적으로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조금 달라지는 것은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배우는 방법을 체크를 할 거구나 라고 예상하시면 돼요. 조금 그림이 그려지시나요? 자, 그럼 이제 소인수분해가 끝났어. 이제 수를 막 쪼개봤어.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배울 수에 대해서 나타내셔야 되겠죠? 그것이 정수와 유리수 단원입니다. 그래서 수의 체계를 좀 확장해 나갈 거예요. 자연수만 다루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수와 유리수가 무엇인지 그걸 배우고 어떤 수를 확장하는지를 배우고 그 다음 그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아니, 우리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뭔지 알잖아. 근데 우리가 배웠던 그 수 범위가 아니라 이제 확장한 수의 범위를 나타내고 그 확장한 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울 거야. 그럼 무조건 사칙 연산이 계속 따라가는 거죠? 마찬가지야. 중학교 삼 학년 올라가셔서도 새로운 수의 범위를 배워. 그리고 그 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그게 우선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특히나 정수가 무엇인지 되게 예쁜 이름이잖아. 우리 정수는 되게 간단해요. 자연수 있잖아. 자연수 다들 아시죠? 일, 이, 삼, 사, 오. 자, 그 앞에 가장 기준이 되는 우리가 수가 뭐죠? 그치, 무의 공간. 그치, 영이죠. 그래서 영을 기점으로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게 있다면 우리 엘리베이터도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 지하 삼 층 아래로 내려가는 거 있잖아. 수도 마찬가지야. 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런 수도 있구나. 요거 자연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그 수, 그리고 영을 포함해서 정수라고 하는구나. 되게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유리수를 배워. 얘는 또 뭐예요? 유리수, 얘 이름이 더 예쁜데, 자, 유리수는 정수보다 더 큰 수의 범위예요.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분수, 그거 다 유리수였어요. 초등학교 때 유리수 다룬 거예요, 우리는. 근데 이제는 정수도 배웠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수가 음수라는 것도 있구나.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라고 붙일 수 있는 수도 있구나. 수직선이 이제는 영부터 큰 쪽만 가는 것이 아니라 영보다 작은 쪽까지 쫙 우리가 펼쳐서 배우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항상 기준이 되는 영을 기점으로 해서 영보다 큰 수 배웠다면 이젠 영보다 작은 수의 범위도 배우는구나. 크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니? 그래서 그 수를 배웠으니까 이제 우리는 전체적인 계산하는 방법을 체크해야 되고 그 방법을 체크하기 위한 가장 또 중요한 용어, 요건 용어예요. 절대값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음, 영에서부터 떨어진 거리를 절대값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또 더 쉽게 말하면 부호를 뗀 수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부호를 뗀 수라고 하는 것이 절대값이구나. 요번 시간엔 요 정도만 체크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 사칙 계산은 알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배운다. 요렇게 연결할 거고 이 중에 가장 중요한 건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배운 수의 계산들 꼼꼼하게 연습하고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자, 이제 삼 단원으로 들어갔어. 자, 앞에 부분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잘할 수도 있어요. 이해도 잘하고 계산도 잘해. 왜? 우리 진짜 초등학교 때 연산 연습 많이 하지 않았나요? 그 그대로 끌고 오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기 문자와 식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자, 이제는 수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문자를 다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모, 세모, 동그라미 뭔가 표현할 수 없었던 그것들을 그치, 이제는 X랑 Y라는 문자를 제일 많이 사용해요. 꼭 이것만 사용해요? 그건 아니지만 제일 많이 사용해요. 에이비씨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런 문자들을 사용하는 식을 배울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되게 새로운 용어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용어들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되고 그것이 무엇인지, 계수는 무엇이고 다항식은 뭐고 상수는 뭐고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파악이 됐다면 본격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다 들어봤을 거예요. 방정식. 그중에서도 일 학년 때는 일 차 방정식을 배웁니다. 문자 하나인 방정식을 일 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그 다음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문장제 문제 많이 풀었죠? 맞아요. 그거 푸는 거예요. 그래서 문자를 사용한 식을 내가 나타내. 그리고 그걸 해결해. 요 두 과정을 다 거쳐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본격적인 문자 x가 무엇인지 어떻게 사용하는지 체크를 할 거고요. 식의 값이라는 뜻을 알아보면서 등식의 성질을 우리가 배우고 그 등식의 성질을 바탕으로 일 차 방정식까지 확장을 해요. 등식의 성질은 크게 그냥 뭐 생각하면 되냐면 이렇게 저울 생각하면 균형, 어, 균형을 잡힌 저울, 양팔 저울이 있어. 그럼 내가 음, 지금 양팔 저울 여기에 무게가 똑같은 추를 올려놨어. 자, 선생님 손에 지금 올려놨어. 그런데 여기에 딱 같은 무게에 음, 뭐라고 할까? 연, 뭐, 지우개, 연필? 귤, 귤 올리자. 귤을 탁 두 손에 올렸어. 양쪽에 똑같은 무게의 귤을 올렸어. 그럼 어떨까요? 그쵸? 무게 이거 변해요? 한쪽으로 기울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그 귤을 다시 쏙 뺐어. 이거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는 무게 두 배를 올렸어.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여기는 무게의 이분의 일을 덜어냈어. 변해요? 변하지 않아요. 그걸 등식의 성질이라고 해요. 어, 같다라는 거. 이게 그네, 그대로 균형을 유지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게 등식의 성질이고 이걸 바탕으로 이게 이해가 잘 되면 방정식이라는 것도 너무나 쉽게 공부할 수 있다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등식의 성질이 중요하다라는 것 체크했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방정식이 들어가니까 방정식이 무엇인지부터 쫙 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어떤 x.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이거 되게 많이 했을 거야. 네모 더하기 사는 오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네모 뭐 어떤 수 들어가야 돼요? 일 들어가야 되잖아. 그지? 다시 한번 네모 더하기 사는 오다. 그럼 이 네모에 들어갈 수가 여러 개 다 들어갈 수 있어? 아니야. 이 식이 맞게끔, 그러니까 성립하게끔, 말이 되게끔 넣을 수 있는 그 수는 일밖에 없어요. 맞죠? 이런 걸 방정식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네모 대신에 그냥 x, x 더하기 사는 오다 이렇게 나타낸 거야. 그럼 x에 뭐 들어가야 돼? 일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이게 방정식이에요. 일 차 방정식. 되게 쉽죠? 그래서 그런 것들, 이 x를 찾아내는 일을 할 거예요.
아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가장 힘들어하는 활용을 거쳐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 학년 수학, 수학에서의 활용을 준비할 거야. 그래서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활용 되게 잘 해놓으셔야 돼요. 기억하시고. 자, 이제 마지막 단원이에요. 이거는 되게 재미있을 거예요. 마지막 단원은 그냥 한마디로 그림 그리기 단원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림 그리기 단원이야. 근데 어떤 그림을 그릴 거냐? 수학적인 그림을 그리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그림을 그리기 위한 준비를 해야 돼. 어떻게 그릴 건지, 어떤 도화지에다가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릴 건지 알아야 되잖아. 그 재료들을 보면 순서쌍이라는 것은 두 개를 표현할 때 그냥 괄호에다가 콤마 찍고 그 두 개를 같이 나타내는 걸 순서쌍이라고 해요. <laughs> 어렵지 않죠? 어, 그리고 순서쌍. 좌표라는 것은 기준인 어떤 선을 그을 건데, 자, 우리 보통 수직선 하나 쫙 그렸잖아. 가로로. 그치? 이제는 이 판에다 그릴 거야. 그래서 선 하나 더 그릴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 이거 뭐라고 하냐면 가로는 X축, 세로는 Y축이라고 해서 그냥 약속해 놓은 거야. 그래서 특히나 수학을 좀 잘하는 친구들은요, 되게 약속 잘 지켜요. 그냥 약속 잘 지켜서 그렇구나 라고 받아들이시고 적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에다 그래프를 그릴 거고, 그 그래프를 그리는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정비례와 반비례를 만날 겁니다. 그래서 크게 순서는 좌표 평면에 대한 이해들, 내가 어떻게 그려나갈지 그 도구, 그 판을 이해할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평면상에 어떻게 좌표 표현을 우리가 할 건지, 자, 이 좌표 평면에 표현하는 것을 여러분들 들어본 적이 있나요? 데카르트라는 분이 만들어냈어요. 뭘 보고 만들어냈는 줄 알아? 어, 천정에 붙은 파리 보고 나타냈어요. 그래서 파리가 누워있는데 잉 하고 딱 쓴 거야. 그, 그 파리 위치를 어떻게 나타내지? 어떻게 모든 사람한테 저 파리 위치를 똑같이 모든 사람이 내 말을 알아들을 수 있게 표현할 수 있지? 라는 고민을 한 거야. 좀 다르죠? 남다르죠? 그 좌표 평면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모든 사람이 X축으로 두 칸 가시고요, Y축으로 세 칸 가세요 라고 얘기했을 때 어딘지 탁 알아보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사실을 알아낸 거죠. 그래서 이차원적인 이런 표현들을 알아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그래프를 표현하는 방법들 배울 거고요. 정비례라는 것과 그 다음에 반비례라는 것의 뜻을 살피면서 사실 이 두 가지는 왜 배우는지는 알고 계셔야 돼요. 왜 배울까요? 일 학년 때? 괜히 이거 할까요? 아니야. 이게 함수라는 것에 기초가 되는 단원이기 때문에 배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와, 정비례 반비례 괜히 배우는 거 아니구나. 뭔가 되게 어, 앞에 정자 붙이고 뒤에 반자 붙였으니까 다르겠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궁금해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뭐라고요? 아, 뒷부분에 우리가 이 학년, 삼 학년 때 배울 함수라는 그 식의 기본적인 어떤 식을 다루는 거구나.
말을 안 할 뿐이지 정비례 반비례는 함수의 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프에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다음 학년에 함수를 준비하기 위한 밑작업을 일 학년 일 학기 마지막 단원에서 배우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랑 진짜 일 학기 수학을 쫙 그림과 같이 살펴봤어요. 어때? 할만할까요? 이렇게 알고 가는 것과 자, 첫 번째부터 딱 책을 펼쳐서 보는 것 어때? 다르겠죠. 그래서 선생님과 만난 친구들은 정말 선생님이 행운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여러분들 행운이에요. 그래서 선생님과 이렇게 재미있게 일 학기 수학을 만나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또 이 학기 수학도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일 학년 전체 수학을 쫙 살펴보고 그 다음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들어가 보도록 할 겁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